네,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우리 장호체육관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는 장호고요, 황장호. 그리고 장호체육관 앞에 보시면 아, 이게 찰순대집, 어, 우리 트럭, 우리 또 부수의 수입원을 예, 만들어주는 순대집 있고, 오늘은 영업을 안 합니다. 자, 그럼 체육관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자,
좋을 것 같은데?
자, 우리가 지금 촬영 중이라서 좀 소란스럽죠? 아, 장호에게 동만이란 보석이죠, 보석.
이쪽에서 일단 이쪽 이쪽에서 일단 장호랑 동만이가 스파링 하고 있고 펀치가 안 들어오니까
원투 투팝 할 때 네가 원투 하고 보는 거야. 네, 네, 원투, 원투. 언제 봐야 돼? <laughs>
시계가 어디 있는지 일단 몰라요.
시계 시계 여기 있다고 하다가 시계 봤어.
아, 어디 있는지 알아야
정신 안 차려?
하니까 여기서 뒤쪽 지나가다가 나가려고 하다가 살짝
가.
신이 빠져가지고 뭐
신이 빠져가지고 뭘 봐?
엉덩이에서 지랄. 오늘 멋져? 네, 네, 원투. 정신 안 차려?
어.
갑자기 나왔어.
이게 왜 이렇게 웃기지?
언제 절로 갔어?
잘 지내셨어요?
아, 여기, 아, 아까 여기 언제 바꿨대?
훈련도 열심히 하고 또 연애도 열심히 하고 또 되게 정감 가고 되게 우리 일상과 같은 존재니까 동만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
아, 코치님, 이분 날아다닌다면서요? 기어나야 돼?
<laughs> 신발 벗겨.
다 잘래?
다시 해야죠.
알았어.
이거 어떻게? 자, 하프타임. 아, 씨. 아, 씨.
I wanna don't stop, I wanna don't stop.